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s the Memory의 2-1편을 이어서 2-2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단 직독직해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So, 그래가지고 윌프레도는 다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다 집으로. 하고 to look for라는 것은 무엇을 찾기 위해서, 무엇을 찾기 위해서고 무엇을 찾으러 갔냐면 memories, 기억들을, 미스 쿠퍼의 기억을 찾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went into, 들어갔습니다. 그 집에, 닭의 집에. 그리고 took, 가져왔습니다. 신선하고 따뜻한 달걀을 from under the hen, hen 아래에서, under a hen, hen 아래에서부터 따뜻하고 신선한 달걀을 가져왔습니다. Next. 그래서 그 다음에 그는 look for, 찾았습니다. 그의 양말 puppet이라는 것은 인형이라는 뜻입니다. Puppet 인형. 그의 양말 인형을 찾았습니다. It always, 여기서 it은 his puppet, his socks puppet, 그의 양말 인형을 말하는 거고요. Always는 빈도부사로 일반 동사인 brought 앞에 쓰게 됩니다. 자, 동사 체크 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brought laughter, 웃음. 그의 가족들에게 웃음을 늘 가져다 주었습니다. 자, brought laughter to his parents는 이렇게 brought to를 뺀 다음에 brought his parents laughter 으로 쓰여도 똑같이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finally, 마지막으로 그는 찾았습니다. 그의 풋볼, 축구공 같은 그런 공을 그의 toy box, 장난감 박스 안에서 찾았습니다. It was As precious as gold to him. 자, 여기서 as precious as란 뜻은 as 땡땡 as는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뜻인데 원래는 precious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precious는 뭐만큼 소중한 이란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뒤에 gold가 있으니까 금만큼 소중한, to him 그에게는. 윌프레도는 went to Miss Cooper, 미스 쿠퍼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주었습니다. 그녀에게, 여기선 her은 그녀에게라고 해석이 되고요. The things one by one, one by one은 하나씩 이란 뜻입니다. 자, 다음 was a strange sweet child, 이거는 이상하고도 귀여운 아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미스 쿠퍼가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has brought는 여기서 apostrophe s는 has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의 has의 줄임말인데 이것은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가져왔습니다. All these wonderful things. 이렇게 엄청난 이렇게 좋은 것들을 가지고 왔다. 그 다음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기억하기, 그녀의 과거를. 자, 여기서 started는 이게 to 부정사와 ing가 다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remembering으로 써도 됩니다. 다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본문사는 그녀는 held는 hold의 과거형입니다. 그녀는 잡았다. 따뜻한 달걀을. 그리고 속삭였다. 속삭였다 윌프레드에게. Long ago. 자, 여기부터는 그녀가, 미스 쿠퍼가 말하는 거죠. 옛날에 나는 찾았다. 작은, 작고 파란 달걀을 in my aunt's garden, 그 이모의 정원에서 그것을 찾았었다. 자, 그녀는 웃었습니다. Socks puppet, 양말 인형을 보면서 웃었습니다. 그리고 기억했습니다. 공연하던 것을. 그래서 performing은 공연하다 라는 뜻입니다.
라는 뜻이고 a puppet show, 이게 인형극, puppet이 인형이니까 인형극을 for 그녀의 여동생을 위해서. 자, 여기서 remembered performing 이란 것이 있는데 remembered performing은 remember 하고 아이고, remember 하고 동사 ing인 형태인데 이것의 형태는 무엇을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하다. 과거의 일을 기억하다. 하다라는 뜻이지만 반대로 to 부정사를 쓰시게 된다면 미래의 일을, 그러니까 지금 과거가 아닌 미래의 일을 기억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remembered 하고 to 부정사가 to perform 이 온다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y sister, 그녀는, 그 여동생은 웃었다 많이. 미스 쿠퍼가 말했고요. 그녀는 튀겼다 공을, 축구공을 윌프레드에게, to Wilfred and remembered him. 그를 기억해냈습니다. 드디어. 자, 윌프레드, 윌프레드, 자, 찾았고요. 내 친구라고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녀는 also 기억을 했습니다. 역시 그들의 비밀들을 one by one 하나씩 기억을 했습니다. The two, 여기서 the two라는 것은 윌프레드랑 미스 쿠퍼 씨가 되겠죠. 기억했습니다. 웃었습니다. 서로를 보면서 웃었습니다. 미스 쿠퍼는 get back, get back 이란 뜻은 되찾다, 뭐뭇을 되찾다 라는 뜻인데요. 이 사이에 her memory, 그녀의 기억을 되찾았다. got은 과거형이기 때문에 되찾았다. Thanks to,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라는 뜻입니다. 네, 작은, 더 작은 아이.
With, 여기서 with는 보통 뭐뭐와 함께 라는 뜻으로 쓰는데 이게 아니라 여기서 with는 뭐뭇을 가진, 가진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The same middle as hers. The same as는 뭐뭐와 같은 이라는 뜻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 이름이 같은, hers는 그녀와인데 여기서 hers라는 뜻은 그녀의 중간 이름, 그러니까 그녀의 중간 이름과 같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윌프레드랑 고든 파커가 이렇게 미시스 골든 쿠퍼 씨에게 기억을 찾아주는 일을 하였는데 여기서 잘 나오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기억을 나게 하였는지, 무슨 물체를 주어서 기억을 하게 하는지, 기억을 하게 도와준 친구들은 sock puppet, 양말 인형이랑 egg, 달걀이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만큼 소중하다던 풋볼, 축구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 나왔던 remember ing랑 to부정사를 헷갈리게 해서 나오는 문제들은 잘 나오고 it이라고 했던 아까 앞에 it이 있었는데 이런 it이나 the, that 이런 거를 사용하여 가지고 나오는데 이렇게 사용한 것들은 앞에 있던 목적격이나 주어 같은 것을 보면 쉽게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자, What's the Memory의 2-2편, 4단원 2-2편이 끝났는데 그러면 다음에는 5단원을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